국민의힘 주광덕 전 국회의원은 지난 4일 정약용 도서관 광장 앞에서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과 남양주의 미래 비전, 그리고 선거에 임하는 자세와 각오를 밝혔습니다. 주 전 의원은 오랫동안 많은 시민들을 만나왔고 귀 기울여 듣고 성심을 다해 생각했다며 74만 시민 모두가 활짝 웃을 수 있는 남양주를 반드시 만들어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중앙정치 경험 등을 바탕으로 남양주시의 숙원 사업과 현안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 비전을 세우고 실현해 나가겠다며 남양주시의 비약적인 발전과 상상 더 이상의 성장을 이뤄내겠다고 출마 배경을 밝혔습니다. 주 전 의원은 남양주를 도약시킬 7대 분야별 공약을 발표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현장에 NWS방송 기자가 갔다 왔습니다.
정약용 도서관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주광덕 전 의원이 남양주시장 출마 선언을 했는데요. 주광덕 예비후보님 잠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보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일단 후보 등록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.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. 윤석열 당선인과 30년 지기라고 들었습니다.
예, 예. 우리가 1992년 3월 2일 날 사법연수원 입학하면서 만났고, 94년 3월 1일 날 김영삼 대통령으로부터 검사 임명장도 같이 받았고, 뭐 같이 검사 연수교육 받고, 또 제가 국회의원 되고 당선인이 그 검찰에 있으면서 뭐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
네.
뭐 그냥 편안하게 말 놓고 친하게 지내는 그런 사이였습니다.
네. 75만 남양주 시민의 대표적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희가 뭐 이제 구호로는 상상 더 이상의 남양주를 만들겠다 그랬는데, 정말 뭐 오늘도 말씀드린 것처럼 남양주가 뭐 물론 뭐 교통 허브 도시 모두가 중요하니까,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 빅데이터 센터가 들어오는 그런 첨단 도시로의 탈바꿈, 그게 뭐 굉장히 시민들한테 관심이 많을 것입니다. 교통과 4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로서 첨단 산업도시 만드는 것. 예.
네, 33인 청년특보단을 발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차세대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까요?
이제 남양주는 청년의 도시입니다. 청년들이 마음껏 꿈꾸고, 청년들의 아이디어와 청년들의 열정이 바로 우리 남양주 시정에 반영되고 시민들 행복을 높이는 데 직결되는 도시를 만들 것입니다. 청년 특보단 발족에 이어서 두 번째 이제 학부모 특보단이 지금 발족됩니다. 그러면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, 학생들의 문제와 학부모들의 고충을 남양주시가 어떻게 해결하고 지원해 줄 것인가를 학부모 특보단과 함께 또 남양주시 발전에 어떤 전진 그런 어떤 시민단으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도 자영업 소상공인 특보단이 만들어질 것이고 또 뭐 실버 특보단 등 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74만 시민 모두 모두가 시장입니다라는 말이 그냥 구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러는 시민 직역이나 직능 세대를 대표할 수 있는 분들이 남양주 시정에 직접 또 간접적으로 참석할 수 있는 그런 시민시장 시대를 제가 열겠다는 것입니다.
네. 마지막으로 남양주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지금 시장 공석으로 여러 가지 안타깝고 어려운 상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위기 상황을 바로 잘할 수 있고 <clears throat> 올바로 잘할 수 있는 우리 기호 2번 주광덕을 지지해서 남양주 발전의 새로운 역사를 쓰시고 새로운 남양주 발전 시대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후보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